잘 될 거야.
괜찮아.
너무 세게 불렀어.
지난 날 아무 계획도 없이 인도네시아로 왔던 형, 좀 어리둥절한 표정이
예전 지성이 같아. 모습은 새하얀 한국인, 오직 그것만 있었지. 하지만 지금 너의 모습은 orang 인도네시아.
의찬 형 잘 될 거야. 너에게 눈부신 미래가 있어.
의찬아 잘 될 거야.
우린 널 믿어 의심치 않아.
어, 어, 어.
형만의 살아가야 할 이유, 그게 무엇이 됐든 후회 없이만 산다면 그것이 슈퍼스타.
의찬아 잘 될 거야.
너에게 눈부신 미래가 있어.
의찬아 잘 될 거야. 우린 널 믿어 의심치 않아. 어.
<laughs> 형을 힘들게 했던 일들과 그 순간에 흘렸던 땀과 눈물을 한 잔에 마셔 버리자.
어,
괜찮아, 잘 될 거야.
너에게 눈부신 미래가 있어.
괜찮아, 잘 될 거야.
우린 널 믿어 의심치 않아.
괜찮아, 잘 될 거야.
괜찮아 잘 될 거야. 괜찮아 잘 될 거야.
괜찮아, 잘 될 거야.
괜찮아.
괜찮아, 잘 될 거야. 나나나나나 나나나.
아직이야. 괜찮아 걱정하지 마.
아니야.
이제 곧 한국에 갈 수 있어.
의찬이 형. 아니, 하지 마. 의찬이 형 걱정하지 마. 이젠 곧 한국에 갈 수 있어. 의찬이 형 걱정하지 마. 그래도 너무 막 살지 마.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
나나나나나나나나 우리 너만의 인생의 슈퍼 스타.
그래봐.
이래야 된다고?
어, 좋아.